말주변이 없어가지고.
개인의 의견은 표현의 자유라고 분명히 느그이 정부가 말을 했는데 우리 사장님, 저 자제분은 지금 직장 취직이 힘들답니까?
예. 아, 지금 준비하고 있죠.
예, 준비 중이시고 취준생이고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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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또 사장님도 지금 물가가 얼마나 올랐다고 생각하십니까? 많이 올랐죠?
지금 물가가 거의 한 10% 이상은 올랐죠.
아, 근데 그게 박근혜 이명박 때문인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그렇게 말하는 또라이들한테 좀 한마디만 해주세요. 예, 그 또라이들 다.
박근혜 그거는 아니고,
예. 그때도 좋았죠, 지금보다는.
그때도 경기가 안 좋긴 안 좋은데 지금보다는 나쁘지는 않았죠. 그때도 경기는 뭐 그렇게 뭐 좋은 거는 아니었는데, 지금보다는 그래도 낫었죠.
예. 네. 예, 기회가 주어진다면은, 근데 그때 이제 누구 뽑으셨습니까? 대통령이요? 대선 때, 지난 대선 때.
아, 저는 저 홍준표 뽑았죠. 예, 예, 예.
홍파르타! 감사합니다! 저도 홍카콜라.
아니, 근데 원래 홍준표 씨가 원래 그 인물이 아니에요.
예, 맞아요.
사실은.
근데 시원해.
예, 인물이 아닌데, 예, 아니, 근데 인물이 아닌데, 솔직히 말해서 나는 거기가 싫어서 그 뽑은 거예요.
톡 쏴, 그냥. 알겠습니다. 예. 예, 누군가에는 아버님 또, 예, 완전히 보수. 예. 그러면은 그 전에 누구 뽑으세요? 그 전에.
그 전에 박근혜 뽑았죠.
박근혜 뽑고, 그 전에는요.
이명박 뽑았고.
예! 완전히 토종 보수입니다. 예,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